저희가 멜론뮤직 어워드 처음으로 아티스트상을 받았습니다.
야!
자, 오늘 오늘 받은 상 한번
야, 올해
인기 네티즌 인기상, 글로벌 아티스트상, 아티스트상, 뭐야 이거? 탑텐 뮤직 스타일 랩 힙합 부문상, 카카오 핫스타상, 아이고.
앨범상.
대상 두 개 받았습니다, 여러분.
지민 씨 그러고 보니까 아이니즈 일 위 처음 했을 생각나네요.
아, 지금
아 진짜 생일 파티 같아. 아 몰래 카메라 같아요. 아.
집에 오늘 안 울었는데요?
지민이 형이 마이크 안 주고 저보고 뭐라 했는지 아세요? 아, 왜 이렇게 눈물이 나냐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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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 얘기하면 약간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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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이 왜 나는지 모르겠어.
왜 이렇게 감동 아, 아니야, 근데 나도 아까 나도 아까 울더라.
왜 이렇게 눈물이 나?
저도 울컥했어요. 이렇게 그 이렇게 구축돔을 이렇게 쫙 바라보는데 작년과 이렇게 오버랩되면서 울컥하더라고요.
울컥하더라고 저도 되게.
저는 무대에서 안 울기로 했습니다.
이해합니다, 지민 씨.
이제. 자, 다들 상 하나씩 드세요.
야, 대상 두 개 진짜냐 이거?
자, 여러분들, 자, 여러분들 덕분에 많은 상입니다.
야, 이거 진짜지?
감사해요.
안녕. 야, 정말 인기상까지. 야, 정말 인기상까지. 저희 인기상 복 터져서 세 번 받았어요 지금.
그러니까 진짜.
이거 진짜 대단한 거예요.
저 인기 많네요.
너 인기 많네.
저희 인기
야, 인기 많더라.
인기 좀 많다고.
입만가 입만가.
아무튼 정말 아, 우리 남은 마마까지. 또 아, 오늘 너무 아 잠깐만 이 얘기도 하자. 아 오늘 우리 댄스라인.
아, 야.
야, 야, 저 월급 더 줘야 돼요.
멋있다. 박수 줘야 돼, 맞아요.
와 진짜 진짜 어제 리허설 했는데 저희 세 명 놔두고 다 도망갔어요.
도망이라니.
아 그런 얘기는 하지 마.
오늘을 위한 충전.
그렇지. 아무튼 아 오늘 정말 너무 멋있었어요.
다 너무 고생한 거.
다 멋있었어요.
네, 진짜 너무 멋있었어요. 네,
역대급 무대.
아, 네.
정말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진짜.
올해 멜론 잊지 못하겠네요.
우리 지나서 멜론 방지야.
감사합니다.
아삭.
일부러 안 웃는 거 맞죠? 나에게만 차가운 거 맞죠? 그게는 그게 매력이에요.